에? 오! 호령은 왜 불러왔어? 아! 뭐야, 뭐 하는데? 아, 뭐 하는데? 와, 아니 뭐 하고 있는 거야? 활이 안 나와, 활이. 라고 하는 순간 나오지?
Hi.
가자. <laughs> 저거 아닌 것 같아. 이 자식 막아? 이것도 막아봐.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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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돈. 아유. 아, 아, 아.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예? 나밖에 안 남았다고? 어이, 들어와, 들어와, 이 자식. 어어. 아, 왜 뒤잡이 안 돼?
Nope. Nope. Nope.
친구, 이 녀석 왜 뒤잡이 안 되지? 싸자, 혼종. 그냥 싸도 헤드샷이죠, 얘는. 맞아, 자식. 어? 트롤이 아니잖아. 오늘은 뭘까? 왕족의 망령인가? 어이, 벼락 항아리 맛 좀 봐라. 기름이 안 발리네, 석궁은. 관통 카운터 이십 퍼센트나? 오, thank you. 화포를 주다니. 아니, 이 자식들 이렇게 나한테 퍼줘. 감동인걸? 이런가? <laughs> 어머, 넘어졌네. 아, 아니, 왜 내가 쏠려는 거 자꾸 그래. 안 돼! 용철이? 아니, 이거 장전할 때 스태미나가 다 차는데? 무한히 쏠 수 있어. 무한히 쏜다, 나는. 뭔가 반갑다. 으악! 젠장. 이런 이런 패링을 <laughs> 들어야겠구만. 방패를 주워. 나는 이제 패링한다. 아. 아!
어떠냐 나의 살림이. 어우, 잠, 잠들어 버리겠어. 아, 적사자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안 높냐?
죽어 임마.
예? 에헤, 뭐야. 그래도 껴둡시다. 아니야, 물리 공격력 들 걸 그러나? 후회되네? 껴라. <laughs> 그럼 이제 추적자가 혼자 잘하고 있을 때 우리는 이제 잘하고 있은 거죠. 이거나 먹어. 이. 오, 뭘 봐. 아! 아니 이 자식! 너 사람이지? 어떻게 피해? 피했죠? 이게 몬헌이지, 어? 어떻게 앨범통이야. 몬헌 헤비 보호가. 오! 와! 그치! 뚜시 뚜시 해줘. 뚜시 뚜시. 보호맙소. 죽어라. 어우, 잡았다.